저랑 또 친한 형인데 오늘 만나러 가는데 여러분들 오늘 또 술 한잔 하면서, 아, 이 새끼도 노총각이거든요. 예, 저보다 나이 한 두 살 많은데 그냥 노총각들끼리 술을 처먹으니까 이게, 이게 어, 안 된다고 이게. 내가 지금 노총각을 좀 탈출하고 싶어서.
안녕하세요, 강호동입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장기에프입니다.
아, 내가 어.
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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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에.
<laughs> 노총각인 거 뻔히 알면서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 친구를 또 부르지도 않아.
어.
그 둘이서 술 먹재.
제가 소개팅 한번 해줬잖아요.
아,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어떻게 됐어요, 근데?
예? 뭐 잘 됐으면 제가 당신이랑 둘이 술 먹겠어요 지금?
근데 뭐 너가 안 먹힌 게 아니라 서로 원래 원하는 취향이 있다 보니까 그게 서로 안 맞았던 것 뿐이지.
예. 어. <laughs> 아, 근데 안 맞은 것 뿐인데 나 라이브 할 때 들어와서 되게 놀리던데 그걸로.
누가?
어?
누가?
어, 당신이 그 소개팅이 어떻게 되셨나요? 어, 채팅을 졸라 치더라고 여러분들. 말을 이렇게 하면서 그 소개팅이 어떻게 되셨나요? 잘 안 됐어요.
아니 그럼 얘기를 해드려.
아, 그렇구나. 어?
어떻게 되는지 얘기 좀.
어, 잘 안 됐어요. <laughs> 잘 안 됐으니까 이러고 있지.
어, 어.
갑자기 또 비도 와가지고 또, 또 술 한잔 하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사십 넘었잖아.
그러네. 갑자기 비가 오네. 어.
옛날에 그, 어, 좋은데? 땅따당 땅땅 땅따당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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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당 땅따다당.
절대 가려지지 않는 와일드한 사이즈 사 대 삼 비율 금성목 티비.
<laughs>
<laughs>
풍부한 연애시설. 아니요, 저다 형 사십 대잖아요. 이거 먹 이거 우리가 먹는 거 보면서 이십 대 애들 비웃을 거야. 아유, 저 늙은이들 금방 온다 이것들아.
음.
나도 우리도 우리도 여러분들 이십 대 때 만났는데 사십이 안 올 줄 알았잖아.
그때는 모르지. 그지?
오잖아 여러분들. 사십이 옵니다 이게.
근데 사십은 정말 먼 얘기였어. 이십 대 때는 삼십이 되는 것도 너무 먼 얘기고.
그럼 그럼 음. 어.
기각기는 엄청 잘 맞았잖아. <laughs> 기각기는 백 점이었어.
그렇지. 아, 그거는 뭐 우리가 뭐 웬만한 그 북한 열병식 있잖아.
어, 맞아.
그거 안 무서웠어 그럼.
난 그게 당연히 보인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당연히 여겨지는데, 어, 저걸 무슨 그렇게까지 연습해야 되나?
어, 저거 당연한 거 아니야. 사람들은 되게 놀라더라고. 북한 열병식 딱딱 맞는 거 없어. 우리는 다 당연히 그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 몇 번 안 맞춰도 그 정도 하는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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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한번 해볼까?
어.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 보면서 되게 즐겁게 볼 거라는 우리들만의 자가. <laughs> 정말 그걸로 하면은 저희가 케이비에스 공채 될 거란 착각을 했죠. 예. 어, 어 정말.
제목 따라간다고?
<laughs>
몇 살 차이나 보여? 형이라고는 불러요, 분명히. 너가 몇 년생이지?
근데 형 되게 재밌게 재밌는 게 이게 지금 라이브가 아니고 녹화인데 라이브처럼 물어본다 이렇게.
응.
어, 대답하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아시죠? 되게 좋다.
오시는 분도 갑자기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라이브가 아닌데 왜 이렇게 하지?
보는 사람도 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
저 채팅 칠 것 같아. 어? 근데 채팅이 안 쳐져. 어? 어, 그 영상인데 이거 라이브가 아닌데 물어보니까 갑자기.
어. 이거 잔 먹을 때 여기다 짠하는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형 카메라가 우리 시청자분들의 눈이야.
어. 어.
그럼 같이 짠하는 거야.
자, 너가 몇 년생이지?
내가 형 빠른 팔육.
제가 팔십사 년생.
그렇지.
사십 대에는 소주를 아예 안 먹고, 소주 때문에 한 두 달 아파갖고 알코올성 간염이 한 번 와가지고.
그렇지. 음.
<laughs> 야, 이런 거는 좀 그래도 환갑잔치 정도는 하신 분들이 오는 게 알코올성 간염 이런 거 아니야?
아, 그렇지.
아, 이게 몸을 미리 땡겨다 쓰시면은 여러분 사십 대 정도 되면 이제 확실히 여러 가지가 찾아와요. 안 보이는 데서부터.
생로병사의 비밀로 바뀌고 있어 지금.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저희도 여러분들 얼마나 이십 대 때 이렇게 좀 팔팔했겠습니까?
아, 날라다녔지. 정말 날라다녔지.
근데 근데 진짜로 어, 진짜 날라다녔어요 여러분. 이렇게 어 저기 헬리콥터 타고 이렇게 패러글라이딩 하면서 날아다녔거든요.
진짜로. 진짜로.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좀 더 소소리 한번. 그러다가 헬기 이제 타다가 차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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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저기 구름에 안 보이는 요만한 거 지나가는 거. <laughs>
차, 차도 안 돼, 지나 차도 안 돼. 아, 어, 아, 좋다.
예, 스쿠터 하나 지나가. 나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칠십 살 때 이거 터진다 이거.
아, 터지지. 무조건 터지지.
내가 한 칠십 먹으면 터진다 이제.
요. 탑골에서 이거 해봐봐. 그 장기 두는 분들 장기 두다가 멈추고 어 경청을 해. 아, 진짜. 네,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짠 한번 짠. 아, 좋습니다.
짠. 아, 어, 현수와 지망생 때, 개그 지망생 때 이야기인데, 그 짬뽕집 하나가 생겨가지고 <laughs> 거기 갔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둘이서 그 짬뽕 곱빼기를 하나 시켜요.
음.
근데 거기서 국물을 좀만 더 달라고 하면은 건더기도 상당히 많이 줘가지고 거의 두 그릇 같은 느낌이 나와갖고 곱빼기 하나에 공깃밥 두 개에다가 국물 네 번 달라고 그랬나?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번 먹어보자.
<laughs> 돈이 없어가지고.
마치 라이브인 것처럼. 자, 여러분들 아이디 충호사랑님, 아, 같이 짠 한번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빠른, 빠른 팔육? 아, 예. 빠른 팔육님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아, 예.
짠.
술 안 마시고 오래오래 살 수 있다. 만약에 백 살까지 살 수 있다.
아,
자, 예를 들어서 근데 술 마시면 칠십까지밖에 안 산다. 난 칠십 살고 말래 그냥 술 먹고.
아, 난 좀 더 먹고 난 육십오 세. 오 년 더 땡긴다, 나. <laughs> 좀 더 땡겨야지.
여러분들 술 안 먹고 백 살까지 살래? 술 먹고 칠십까지 살래? 저는 술 먹고 칠십까지 살래요. 예.
전 더 먹고 육십오 살까지 살래요.
<laughs> 형은 괜찮네. 육십오 살 딱 되자마자 그 지하철 무임승차 육십오 세 살, 탈 수 있잖아. 거기서 바로 죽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그렇지. 여보, 저 들어왔어요. 야이씨, 이거 문 좀 고쳐야 되겠다.
아, 아니 문을 일찍 고치고 다녀야지. 여보 왔어요. 우리 여보 왔어요. 어머니 저기 아, 아드님 오셨어요. 아니 왔냐? 이게 왔냐? 아유 어머니 뭐 그러고 계세요. 아유 엄마 제가 그래야지. 아유 애기 어디서? <laughs> 이런 걸 했거든.
와, 지금도 박수다 이건.
이런 걸 했어.
내 옆에 있던 사람이 송영길이야. 영길이 형. 개콘.
음, 어.
개콘에 배에 나온 사람 영길이 형이 이제 그때 같이 지망생 할 때였는데, 어. 그러면 이제 이런 거야 막. 형, 아, 학교 애들이 나보고 얼굴에서 아, 냄새나게 생겼대. 야, 얼굴 냄새난 게 어딨냐? 그러면 이제 손을 이렇게 해요. 야, 얼굴 냄새난 게 어딨냐? 있구나! 있었어! 얼굴 냄새가 있었어! 막 이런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때는 개그를 잘 모르니까 그냥 에너지로, 그냥 에너지로, 어, 에너지로 하면서 어, 어, 막 있었어!
재밌다. 어 재밌는데? 어 오랜만에 옛날 개그 느낌 나니까 재밌는데?
얼굴 냄새난 게 있었어! 아, 형, 그런 말도 안 돼. 있구나! 역시나 있구나! 있었어! 막 이런 거야.
재밌다.
형수랑은 그러면 좀 디테일하게 좀 계획은 하고 있어, 이렇게?
결혼이라는 전제하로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있지.
음.
왜냐면 이제 어차피 결혼할 거면 결혼할 사람인 거는 본인이 정하는 거잖아. 서로가 내가 평생 살 사람을 정하는 거잖아.
그렇지.
그게 정해졌다면 시간을 여유 부릴 이유는 없잖아, 사실.
그런 서로에 대한 확신이 딱 드는 순간은 나는 그 지체하는 거는 크게, 왜냐면 우리가 이, 우리가 이십 대면 모르겠는데 지금 나이가 있잖아.
그지? 의미가 사실 크게 없어.
왜냐면 형수도 우리보다는 어리지만 형수도 그냥 나이만 봤을 때 어린 나이는 아니잖아.
맞아.
사실 여러분들 그 제가 이 형 같은 경우는 저랑 이제 또 오랫동안 친했고, 사실 이제 이 형이 한동안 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안심을 하고 있었어요.
음.
<laughs> 나는 연애 세포가 없어진다라는 것도 맞지만 거기다가 하나 더 부-, 이제 부연하자면은 혼자 있어도 외롭지가 않아.
아, 내가 그랬다니까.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그러니까 내가 솔로고 여자친구 없어. 근데 별로 안 외로워.
난 아무렇지도 않았어. 난 전혀 아무렇지도 않았어.
어, 아무렇지도 않아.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 아까 말한 대로 그냥 연애 세포가 없어지는 거야. 그냥 왜냐 막 연애 안 해도 외롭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 형을 이제 우리 서로 둘 다 이제 여자친구 없는 둘 다 족밥일 때 이제 이 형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서로 없어서 외, 우리 외롭진 않았잖아.
그러니까 나도 상관이 없었어. 아니, 어. 전혀.
우리가 여러분들, 응.
왜냐면 저한테는 현수가 있었고 <laughs> 현수한테는 제가 있었거든요. 오죽, 아니 남자 둘이서 어떻게 크리스마스 사 년을 <laughs> 어떻게 이걸 계속 보내냐고.
응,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 노력합시다. 아. 나 이게 결혼을 좀 생각하는 친한 동생에게 조언 한번 해줘 한번.
현수를 보면은 여자를 엄청 좋아하는 건 맞는데 <laughs> 아니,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
아, 남자는 다 좋아하지.
난 너가 억지의 노력을 내가 아까 말한 노력 이상으로 억지의 노력을 해서 자꾸 눈앞에 조금이라도 한 명이라도 더 만날 수 있는, 왜냐면 시간은 정방향으로 가버리잖아.
어, 어, 어. 아, 중요한 것 같아 그게.
그리고 너의 인생도 정방향으로 같이 흘러간단 말이야. 자꾸 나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나는 결국 해줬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나한테 저거랑 하니까 해주잖아.
응, 그렇지. 맞아.
해줘 해줘 이러니까 괜찮은 사람을 찾아서 해줘. 아, 괜찮은 분을 해드렸잖아.
음, 맞아, 맞아.
뭐 맞고 안 맞고는 둘째인데 그래도 그 한 번이 분명히 갑자기 달라졌을 거야.
그렇지. 맞아.
그러니까 난 너한테 억지의 노력을 조금만 더 해라. 뭐 결혼이든 연애든을 위해서 너가 뭔가를 하려고 한다면 억지의 노력을 좀 할 필요가 있다.
음.
근데 공짜로 절대 가만히 있는 데는 이 세상이 없어. 왠지 알아? 괜찮은데 너랑 정말 잘 맞는데 일에만 시간을 다 쓰고 너의 짝이 꽤 많을 거야. 너가 발견을 못해서 그렇지 꽤 많아.
음.
왜냐면 너도 성격이 괜찮고 인성도 그래 되바라지기 때문에 너도 확률이 높단 말이야.
음.
얼굴이 좀 그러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 얼굴이면 <laughs> 내 이 머리를 하고 지금 너한테 얼굴이라고 얘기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음. 형, 바로 노력할게. 잠깐만 기다려봐봐.
아니 나한테 보내면 어떡하냐? 어?
어, 지금 노력하고 있잖아, 형. 형! 해도 해달라고.
노력, 노력이면 나한테 보내면 안 되지.
형수한테 빨리 얘기해서 해달라고 좀.
야, 카톡을 또 보내면 어떡하냐? 그새 보내냐? 말을 끝내지도 않았는데 또 보내? 이거 뭐야 이거?
형, 김미영 팀장한테 문자 포탄 받아봤어?
어.
어? 삼천만 원 이상 무이자 대출권은 받아왔어?
아니?
내가 그거 이상으로 해줄게. 어.
그렇게 하면 무조건 해준다. 진짜 해준다니까.
오케이.
현수야 잘 먹었어.
<laughs>